아, 이거 싫은데. 육짜리네 그것도. 이거 일라 이걸로 먹고 조금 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비 내리는 날은 우산이 돼주고 어둠이 오면 빛이 돼줄게.
신화도 일라 먹고 독 하나 나왔고. 슈비 있긴 해서 대체는 가능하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게 운빨이니까 좀.
이 세상에는 신비한 일이 수없이 많죠.
일라에 이걸로 일라 먹고 저거 해보려고요. 네, 삼라에 써보려고. 조금 욕심내볼게요.
괜히 서툰 것도 잘못인가요? 나 차가운 도시에 따뜻한 여잔데 그냥 좋아한단 말도 안 되는가요?
이 영능으로 블리딩을 가셨다고요?
말하고 싶어요.
피를 보게 해주마.
사라져 아니 사라지지 마.
놈들의 의지를 깎아라.
내 맘을 보여줘 아니 보여주지 마.
이것 때문에 좀
하루 종일 머릿속에 네 미소만. 우리 그냥 한번 만나볼래요?
화살 하나면 돼.
오늘부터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 나 매일매일 내게 전화도 할 거야. 밀가루 못 먹는 나를 달래서라도 맛있는 걸 먹으러 거야.
상대가 예측 못했을 것 같은데. 얘도 블리딩 들어간다는 거.
너무너무 sweet한 난 정말 달콤한 걸.
이게 활기부여가 블리딩에 좋은 영능이 아니잖아요.
너무너무 sweet한 난
예측하기는 조금 힘들었겠다.
그냥 좋아한다 말도 안 되는가요? 솔직하게 난 말하고 싶어요.
십오 점.
사라져 아니 사라지지 마.
아, 헬게.
내 맘을 보여줘 아니 보여주지 마. 하루 종일 머릿속에 네 미소만. 우리 그냥 한번 만나볼래요? 나 오늘부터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
네 땅은 다시 자연의 것이 되리라.
매일매일 내게 전화도 할 거야. 밀가루 못 먹는 나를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
방금 시나리오 나가고 얘도 정화하는 게 더 나았을 것 같기도 하고.
사랑은 이렇게 생기는 게 아니겠어. 어쩌면 내 맘의 반쪽을 내게 걸어보는 건데 나는 오늘도 내게 차일 것만 같아도 난 한 번 더 너에게 다시 달려가 볼 거야.
빗나간 적이 없지.
나 오늘부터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
옆에 놔둘걸.
너 매일매일 내게 전화도 할 거야.
매운 거 못 먹는 나를 달래서라도
엘프의 땅이다. 너희 종족이 설 곳은 없다.
나도 그 애처럼 좋아요.
아, 이거 괜히 썼다. <laughs>
실패하지 않겠어.
아, 괜히 썼다 저거.
있게 해줘. 나는 풀이 죽어서 오늘도 포기하고 뒤를 돌아볼 때쯤 날 붙잡는 넌 난 sweet한 난 정말 달콤한 걸. 난 sweet한 난.
아이생까지 쓰고 패스를 해야죠. 그
자, 불러볼까? 아, 아, 음. 아, 민망해. 아, 내 얼굴 보면서 노래 부르. 아, 뭐 하는 거야. 내가 언제 저렇게
이리 와봐 모이기 참 힘들다. 이야기에 술 한잔에 깊어가는 밤 신이 난 친구들 손에 이끌려 온 노래방 시끄럽다면 나는 괜찮다 했지.
왜 가서 너무 아픈데 저거.
오랜만에 네 목소리 좋더라.
뭐하냐 이놈들아! 빨리 올라타!
나도 한 곡 부르고 싶어져.
선한 인간은 죽은 인간뿐.
열어 가장 익숙한 추억 속에 부르고 나 대충 흥얼거리며 시작한 노래
십구 점, 이십 점. 영능 쓰지 않는 이상은 이십 점 안 나올 것 같은데? 두 장으로도. 얘가 있으니까 모르긴 하겠네요.
이러다 수줍은 척 꺼버리려 해. 근데 왜 자꾸 더 열심히 부르게 돼. 노래가 참
음, 나올 만한 점수가 별로 없어서. 음, 영능까지 뜨네요, 역시.
먹지도 않은 양배추를 뭐하러 옮기는 건지.
널 보내던
이러면 따라와주죠.
들었던 노래 너무나 아름다운 사랑 멜로디 목이 터져라
그죠. 책약 하나 쓰면 되긴 하거든요. 웬만한 책약이면은 value 나오긴 하네요.
그때가 생각나나
네, 스테다투.
근데 상대 일단 영능 빠졌으니까. 영능 빠졌고, 수호자 빠졌고, 헬기 빠졌으니까. 그렇게 손해는 아니거든요, 지금.
내 마음 감출 수 있게.
레이디안 디어맨.
그 모든 여자 나 대충 흥얼거리며 시작한 노래 이러다 수줍은 척 꺼버리려 해.
여기서 판단을 잘 해야 되거든요. 상대가 드라이 패스 안 하면은 영능을 써야 되고.
근데 왜 자꾸 더 열심히 부르게 돼. 노래가 참 좋아서 그런 건가 봐.
아, 카시바를 나왔어야 되는데.
촌스러운 조명 아래서 진지해지는 게 우습지.
오케이. 이러면은 아껴 썼던 게 맞죠?
두 눈 감은 걸 놀리지 말고 외면해줘.
플로이드 맥헬, 세밀리엔 바르트.
망가져버린 듯이 외치는 노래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이 노래. 근데 왜 자꾸 더 애쓰며 부르는지 네 생각이 나나 봐.
한 장만 주지. 둘 중에 하나만. 아는 거 안 받을게. 둘 중에 하나만.
그때가 그리운 건가 봐.
딱 둘 중에 하나만.
널 보냈던 그날 부르던 노래 너무나 아름다운 사랑 멜로디 목이 터져라 불러보는 이 노래.
오케이. 엔진으로 씁시다, 이거.
난 네 생각이 나나 봐. 짧은 노래 하나에 네가.
내 이름? 잘 모르겠어.
아이씨, 힘들어 죽겠다.
환상적인 노래 실력. 아주 칭찬해.
아저씨 오 분만 더 주세요.
데미안을 잡을 방법이 없는데.
감사합니다. 하그사.
목표 발견.
한 달 다 빠졌죠, 그럼.
혁명은 피할 수 없다. 언제냐가 문제지.
아까 외술 썼거든요? 신경 쓸 것 같은데, 저거.
마하카미야!
내 맘 살펴 그대 망가지려와 내 몫인가 봐.
이루덴이 별로 저걸 못할 것 같아.
이제 갖고 싶어 사랑을 죽을 만큼 한 적 있나요? 단 한 번만, 단 한 번만 제발 돌아봐요.
암살. 아씨, 데미안까지.
경계 최선.
소리쳐 불러봐도 닿지를 않아. 너를 사랑해, 널 사랑해.
거야타라 공격!
혼자서 되뇌이는 말 널 사랑해.
아, 아, 이거 찾았어야 되나. 두 개나 있는데, 아,
하루씩 잘 살아본다.
저거 찾을 생각을 왜 못했죠?
조금씩 버틸 수 있도록 그대 없이는 내일도 없을 테니까 희망도 없을 테니까
싸게 빠지긴 했네.
몸 좀 풀어볼까?
오늘처럼 이제 갖고 싶어 사랑을 죽을 만큼 한 적 있나요?
아, 엔진 하나도 없네.
단 한 번만, 단 한 번만 제발 돌아봐요. 소리쳐 불러봐도 닿지를 않아. 너를 사랑해, 널 사랑해. 혼자서 되뇌이는 말 널 사랑해. 쌓여가는 슬픈 그리움 숨이 멎을 것 같아.
누가 우릴 막겠나?
희미한 빛을 따라 이제 난 너에게 간다.
어, 조심해야겠는걸. 비가 흐르잖아.
이루덴을 여기 쓰고 얘로 증폭 주는 건 오버일까요?
사랑은 눈꽃처럼 다가오나 봐. 손 내밀어 담아보지만
광산에선 절대 휘파람 불지 마.
녹아버려. 처음 본 순간부터 그대였기에 난 또 한 걸음 또 한 걸음 나에게 그대여야만
음, 이거 흥미로운데.
하니까.
이거? 드라이어드?
이게 하라고? 내가 누구였지?
남길 말 없나?
오반가 이거? 이루덴 어차피 여기서 별로 저걸 못할 것 같거든요. 노예와 상대로는.
여름 노래 기운을 빌어 아픈 기억을 지우고 약속 없는 시월의 주말엔 편지함을 비우고 겨울바다
한 다섯, 여섯 짜리.
드워프 놈들 무기도 안 만들고 뭐
찬바람이 실어
십 인가?
한 거야?
마음을 보내며
이오메스를 위하여!
돌아오는 봄의 첫날에는 미소로 다가올까.
사 점.
한때 비를 막아 주었던 나무 아래 흩어져 뒤 말에 잎사귀들 사랑한다를 가장 먼저 따지고 보고
인간들이 괴물인데 절대 놓치지 않는다.
출입 금지다.
싶다는 조금 망설였지만 네가 필요하다도 너 없이 안 된다도 어렵지 않게 떠나보내고 마음속 낙엽 모두 털어놨는데 어쩐지 가방
이긴 것 같죠? 이 판단 괜찮았던 것 같은데.
치료하려면 피를 뽑아야 할 것 같은데.
아무리 해도 지울 수 없는 한
사실상 삼 연승이죠.
데이지야, 쑥쑥 자라렴.
이 연승인데 사실상 삼 연승.
드와네시처럼